<clears throat> 하나님은 사람이 자신의 할 수 없음을 보기 원하심. 형제 자매들이여, 하나님께서 내리신 결론은 당신이 할 수 없다는 것이다. 하나님은 당신이 할 수 없다고 이미 정하셨고 당신이 할 수 없다는 것을 이미 정확하고 투명하게 보셨다. 하나님은 이미 말씀하셨다. 이제 문제는 당신이 어떻게 반응하는가이다. 형제 자매들이여, 당신이 구원받은 이후 하나님은 왜 당신이 자주 실패하시는 것을 허락하시는가? 당신은 구원받았지만 계속 실패하고 오늘날까지 계속 실패한다. 이것은 무엇 때문인가? 많은 형제들은 자신이 이런 죄 저런 죄를 이길 수 없다고 울면서 말했다. 형제 자매들이여, 내가 당신의 실패를 동정하지 않는 것이 아니다. 한 가지 죄가 여러분을 계속 괴롭힌다는 것을 알고 있다. 그러나 당신이 할 수 없음과 당신의 항복과 패배를 인하여 하나님께 감사하고 찬양한다. 하나님은 당신이 할 수 없다는 것을 보여주셨다. 하나님은 당신의 많은 죄들을 알려주실 필요 없이 오직 한 가지 죄를 남겨두셨고 이 한 가지 죄로 말미암아 당신이 할 수 없다는 것을 보게 하신다. 어떤 자매가 다른 죄들은 다 이겼지만 거짓말하는 죄를 이기지 못한다 하자. 말을 하기만 하면 거짓말한다. 그녀는 자기가 이길 수 없는 한 가지 죄를 안다. 또한 성질 내는 것을 처리하지 못하는 한 자매가 있었다. 그녀는 움직이기만 하면 화를 냈다. 한 면으로 화를 내면서 또 한 면으로 죄를 거듭 자백한다. 화를 낸 후 죄를 자백하고 죄를 자백한 후 또다시 화를 낸다. 참으로 불쌍하다. 그러나 도리가 없다. 잠시 후에는 다시 화를 낸다. 많은 죄들을 이겼지만 오직 한 가지, 담배 피우는 죄를 이기지 못하는 한 형제가 있었다. 그는 좋은 형제이지만 이 죄를 이기지 못한다. 어떤 자매는 다른 죄들은 다 이겼지만 군것질하는 죄는 이기지 못했다.
여기까지요? 네.
네.
자, 여기 보면은 <clears throat> 하나님께서 내리신 결론은 당신이 할 수 없다는 것이다. 할 수 없다. 이게 결론인데, 율법은 하라고 명령하죠. 순종하라, 사랑하라. 이렇게 성경에 보면 하라 하라는 명령이 되게 많죠. 그러면은 하라는 명령을 한다면 할 수 있다라는 것이 전제가 안 되겠어요?
네.
자, 그러면 좀 안 맞잖아요.
네.
해보면은 안 된다는 걸 알게 되죠. 하라는 명령을 지켜보면은 여전히 안 된다는 걸 알게 돼요. 근데 많은 뭐 죄가 필요 없어요. 한 가지 죄가 딱 걸려요. 예, 한 가지 죄를 하나님 남겨두셔가지고 도저히 이 한 가지 죄는 넘어갈 수 없죠. 또 부자 청년이 왔을 때 뭐 다른 말씀은 다 이겼어요. 근데 한 가지 말씀은 못 지켜요. 딱 한 가지가 뭐냐? 내 재산을 다 팔아 가난한 자에게 주고 너는 나를 따르라. 그러면 영생을 얻으리라. 이렇게 했다면. 그랬더니 그 한 가지 <laughs> 재산을 다 팔아서 주를 따르는 그 한 가지를 통해서 그 부자 청년은 할 수 없다라는 것을 알게 됐다 이 말입니다. 자, 그러니까 사람으로는 할 수 없으되 하나님은 하실 수 있다. 아, 요게 이제 중요한 거죠. 예, 사람으로는 할 수 없으되 하나님은 하실 수 있다. 근데 사람은 할 수 없다 했는데 계속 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 신념을 강화하고 해보자 하고 계속 부딪힌다. 하나님은 계속 할 수 없는 한 가지 죄를 남겨두시고 할 수 없다는 것을 보여주기 원하신다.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? 절망하겠죠. 절망. 아마 여기서 각자가 다 할 수 없는 한 가지 죄가 있을 거예요. 어떤 사람은 거짓말하는 죄를 못 끊고, 어떤 사람은 성질 내는 것을 못 끊고, 어떤 사람은 담배 피우고 절제하지 못하는 것을 끊지 못하고, 어떤 사람은 염려하는 것을 염려하지 말라 해도 염려를 도저히 못 끊어요. 그것처럼 예, 도저히 내가 이길 수 없는 한 가지 죄나 문제가 있단 말입니다. 그 한 가지가 사실은 저주가 아니고 할 수 없다라는 것을 보여주시는 하나님의 뜻이다. 하나님의 뜻이고 하나님의 사랑이시다. 네. 자, 그래서 그러면 할 수 없는 요걸 통해서 우리는 좌절하게 되고 절망하게 되고 망하게 되는 거잖아요. 할 수 없는 한 가지. 근데 요게 근데 사람은 끝까지 할 수 없는 그거를 고쳐서 하나님처럼 되고 싶다. 고쳐서. 그래서 고치고 싶죠. 안 그러시겠습니까? 고치고 싶죠. 엄청 고치고 싶겠죠. 예. 근데 안 고쳐진단 말입니다. 내가 이 성질 내는 것만 없으면 나는 1등 크리스찬인데. <laughs> 성질을 팍팍 내. <laughs> 야, 나 성질 내는 것만 없으면은 참 주변 사람들에게 정말 예? 성숙한 그리스도인으로 인정받고 싶은데, 아, 이놈의 무슨 일이 터지면은 막 성질이 팍팍 나는데 안 내고 싶은데 난다 이 말이야. 안 내고 싶은데. 예. 야, 내가 믿음 좋은 그리스도인이 되고 싶은데, 야, 이 재정적인 문제만 만나면은 염려를 못 이기는 거예요. 염려를. 한 가지. 그리고 뭐 친절하기도 하고, 야, 성실하기도 하고, 다른 사람도 배려도 하기도 하고, 야, 기도도 잘하고, 설교도 잘하고, 다 잘해요. 한 가지. 돈 때문에 염려하는 뭐. <laughs> <laughs> 새벽기도도 다 하는데 두려워하는 거 그거 하나도 못 이긴다. 그 한 가지가 있는 이유는 사실 한 가지가 아니고 더 많죠. 안 보여서 그렇죠. 그것은 할 수 없다. 그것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기 원하십니다. 그래서 제목이 하나님은 사람이 자신이 할 수 없음을 보기 원한다. 그러니까 하나님은 보시는데 우리는 양이라 가지고 양이라서 내 자신이 안 보여요. 어둠, 내 자신이 할 수 없는 존재라는 것이 가장 안 보입니다. 언제 보이느냐? 완전히 할 수 없는 자리에 가야만 할 수 없습니다. 항복해요, 항복. 항복. 이게 항복의 뜻이죠. 그래서 야, 할 수 없는 그거, 저도 제 인생 가운데 야, 진짜 목회 망한 그 자리에서는 진짜 아무것도 할 수 없군요. 그건 진짜 만나니까요. 진짜 절망이 오더라고요. 절망. 절망이 와야 할 수 없다는 것을 인정하고 그 다음에 하려고 안 해요. 하려고. 뭔가 아직 하려고 한다. 도전해보겠다. 바꿔보겠다. 이것은 아직 할 수 없다는 것을 인정하지 않는 거죠. 그래서 하나님은 당신이 할 수 없다고 이미 정하셨고 당신이 할 수 없다는 것을 이미 정확하고 투명하게 보신다. 하나님은 우리가 할 수 없다는 것을 정하셨고 그렇게 보신단 말입니다. 그런데 우리가 못 보는 거죠. 우리가. 내가 못 보는 거. 내가 할 수 없다는 것을 내가 못 보는 거죠. 그냥 못 보니까 계속 하려고 하는 거예요. 그리고 상대방한테 계속 하라 그러죠. 그래서 많은 그리스도인, 엄마나 아빠도 자녀들 보면서 야, 응? 밤에 야채 먹지 마. 그것도 못 끊어. 이렇게 하면서 할 수 있다를 가지고 상대방에게 왜 못하냐? 이게 정죄죠. 왜 못하냐? 저것도 못하냐? 이렇게 나가는 거잖아요. 근데 할 수 없다는 거를 전제를 딱 깔면 뭐가 안 나가느냐 하면요. 비판과 정죄가 안 나가죠. 비판과 정죄가 안 나가죠. 그래서 전제에 따라서 엄청 다른 겁니다. 할 수 있는데 왜 안 하냐? 이게 비판이잖아요. 근데 할 수 없어서 못하네. 이게 긍휼이다. 할 수 없으니까 아예 요구하지 않죠. 뭐 개미한테 물 떠오라 하지 않잖아요. 왜? 할 수 없으니까. 근데 사람한테는 물 좀 떠주세요 한단 말이에요. 왜? 할 수 있으니까. 그러니까 할 수 있다라는 데서 모든 요구와 정죄와 판단이 쏟아져 나옵니다. 그리고 해야 된다라고 강요가 들어가죠. 근데 사람은 할 수 없어대.
사람은 할 수 없어요. 그러면요, 요구하는 게 아니라 받아주게 되는 거죠. 이게 하나님께서 우리를 받으셨다는 거예요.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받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셨다. 그래서 자, 계속 실패할 때 계속 도전하는데, 예를 들면은 서울대를 들어가는 문제라든가 중독을 고치는 문제라든가 정신적인 문제라든가요. 언제 고쳐지냐면 할 수 없구나 할 때 오히려 고쳐져 버려요. 예. 중독도 마찬가지고 정신적인 문제는 모든 문제가 마찬가지예요. 할 수 없다가 죽는 겁니다. 죽는 거. 그래서 예를 들면 이런 거 있잖아요. 뭐, 나 서울대 의대 간다. 아, 갈 수 있다. 서울대 의대 갈 수 있다. 그러면 10수군, 14수군, 40수군 계속 공부할 거 아니에요. 공부. 근데 나는 서울대 의대 갈 수 없다 하면은 아예 도전도 안 할 거 아니에요. 도전도 안 하니까 실패도 없잖아요. <laughs> 그렇죠? <laughs> 도전 안 하니까 실패가 없잖아요. 근데 서울대 갈 수 있다. 의대 갈 수 있다. 계속 도전하겠죠. 계속 실패하겠죠. 계속 좌절하겠죠. 인생은 안 되는 걸 계속 하니까 그게 시간 다 낭비하겠죠. 그게 40년 광야 생활이에요. 자, 누가 하느냐? 사람은 할 수 없으되 하나님만 하실 수 있다. 하나님만. 자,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. 그러면은 중독. 사람은 중독에서 못 헤어나요. 그걸 알면은 헤어나오라고 요구하지 않게 돼요. 그리고 중독에서 헤어나오지 못하는 것을 당연하게 받아들여줍니다. 바꿀 수 없는 것은 받아들이는 평온을 주옵소서. 이게 중독에 대한 치료책이거든요. 바꿀 수 없는 것은 받아들이는 평온을 주옵소서. 근데 나는 바꿀 수 없구나. 좌절이 오는 게 정말 좋은 거예요. 좌절이 오는 거예요. 하나님은 사람이 할 수 없음을 보기를 원하잖아요. 진짜 할 수 없음이 딱 보여지면 사람은 할 수 없어도 내 안에 계시는 그리스도는 할 수 있구나라고 딸칵 넘어가 버립니다.
근데 할 수 없다는 게 확실하게 안 보이면 하나님은 하실 수 있다로 못 넘어가요. 내가 그래도 뭔가 할 수 있지 않겠냐 하면은 계속해서 실패하면서도 그래도 내가 해야지가 남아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하실 수 있다로 못 넘어가요. 하나님이 할 수 있다. 그러니까 내가 할 수 없다는 게 확실해야 하나님은 하실 수 있다로 넘어가 버립니다. 탁 넘어가 버려요. 네. 그게 부활의 세계예요. 그래서 할 수 없음을 보는 것이 얼마나 좌절할까요? 좌절. 하고 싶은데 안 되니까. 근데 내가 알코올 중독에서 영원히 벗어날 수 없다. 절망이 오잖아요. 절망이. 절망. 나는 담배 중독에서 영원히 벗어날 수 없고. 근데 사람은 할 수 없구나. 할 수 없으니까 못하는 게 당연하죠. 당연하니까 정죄가 안 되는 거예요. 받아들이죠. 내게는 소망이 없죠. 내게서 눈을 돌려서 목자를 본다. 목자를 본다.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를 보게 된다. 자, 할 수 없음을 보는 게 너무너무 중요해요. 그래서 지금 계속 그 이야기 한다면 내가 할 수 없음을 인해서 감사합니다까지 가야 된다. 내가 할 수 없음을 인해서 감사합니다. 내 약함이 좋습니다. 까지 가야 그 다음에 넘어가져요. 넘어가죠. 내 약함이 좋습니다. 내가 약한 것이 너무 감사합니다. 여기에 대해야 그 다음에 아, 그리스도께서 하시니까 내가 약한 것이 나를 안 보게 되니까 그리스도만 보게 되니까 그리스도가 하심을 인해서 감사합니다. 그리스도가 하시는 것에서 믿어져 버린다니까요. 믿어지는 거. 이렇게 넘어가는 거죠.